자, 여러분, 추수감사절. 여러분 안에 감사가 좀 회복됐나요? 감사는 뭔가를 우리가 받았을 때만 할 수 있어요. 우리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았거나 아니면은 선물 같은 걸 받았거나 우리가 그럴 때 감사할 수 있죠. 받을 때. 받다. 여러분, 이 받다의 반대말이 뭘까요? 주다? 주다일 수도 있겠죠. 주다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 받다의 반대말은 내가 만들다인 것 같아요. 내가 만들다. 내가 직접 만들 수 있으면 받을 필요도 없고 구할 필요도 없겠죠. 여러분, 우리가 가진 것 중에 우리가 직접 만든 것이 있을까요? 우리는 시간을 만들 수 없어요. 또 우리는 생명도 만들 수 없어요. 건강도 만들 수 없고, 그리고 또 재능도 만들 수 없고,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것이 전혀 없어요. 여러분, 그러면 만든 게 아니라면은 이것은 모두 받은 게 되는 것입니다. 제가 돈을 벌어서 차를 샀어요. 제가 돈을 벌어서 차를 샀는데 그럼 그 차는 제 것일까요? 돈을 벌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해요. 그리고 생명이 필요하고 건강이 필요해요. 재능이 있어야 하는데 모두 내가 만든 것이 아니에요. 그러면 돈을 버는 것도 그 돈으로 산 것도 우리는 받은 것인 겁니다. 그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누구신가요? 모든 것을 다 만들 수 있어서 아무것도 받을 필요가 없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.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이렇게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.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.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.